중요시를 하고 선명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데 주력을 뭐 하고 있다고 평론가들이 말하는 것은 뭐 사실에 어긋난 말은 아닌데 단순한 이미지즘에 그치지 않고 뭔가 이미지의 이미지즘을 어떤 정신적인 차원에까지 확장을 시켰다고 할까. 그런 것이 내가 좀 해본 반대. 그러니까 단순한 이미지스트에 그치질 않고 어떤 그 동양의 전통적인 어떤 정신적인 세계 이런 것을 확대를 시켰다고 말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리고 또 어떤 평론가는 내가 그 고향 경북 안동이고 집안이 유가였기 때문에 무슨 유교적인 색채가 있는 것을 지적을 하는데, 내가 뭐 특별히 의식적으로 유교를 지금도 신봉을 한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자연히 생장 배경이라든가 혹은 그 환경에서 길러진 체질이라고 할까? 그게 뭐 다분 유가적인 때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러나 유가적인 것만으로 지금 현대 시에서 뭐 원만한 시를 이루긴 어렵기 때문에 역시 어떤 유가적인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현대화한다고 할까? 이러한 그렇게 한데 내가 이제 공부를 한 무슨 영시라든가 서양시, 혹은 서양적인 어떤 감수성 내지는 지성, 내 작용이 가미가 돼서 국내 유교적인 전통을 현대시 속에서 어느 정도는 재생을 했다고 할까. 뭐 그런 점도 조금 있었죠. 북한산이 다시 그 높이를 회복하려면 다음 겨울까지는 기다려야만 한다. 밤사이 눈이 내린 그것도 백운대나 인수봉 같은 높은 봉우리만이 옅은 화장을 하듯 가볍게 눈을 뜨고 왼산은 차가운 수묵으로 젖어있는 어느 겨울날 이른 아침까지는 기다려야만 한다.
신록이나 단풍, 골짜기를 피어오르는 안개로는 눈이라도 왼산을 뒤덮는 적설로는 드러나지 않는, 심지어는 장밋빛 햇살이 와 닿기만 해도 변질하는 그 고고한 높이를 회복하려면 백운대와 인수봉만이 가볍게 눈을 쓰는 어느 겨울날 이른 아침까지는 기다려야만 한다. 내가 지금 뭐 수지 살고 있지만 여기에 이사를 와서 쓴 건 아니고 이 시를 쓸 땐 70년대 71년경 2월 달 이 학교 입학시험이 있을 때인데, 그때 입학시험 날은 일찍 출근해야 하기 때문에 통근버스가 일찍 와요.
네.
그 집 앞에 그 지금 신장에 넘어가는 길가에서 학교 그 출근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이쪽을 보니까 이 백운대 인수봉 쪽에 그 밤사이에 눈이 가볍게 내려서 그 냉랭한 이렇게 서 있는, 그게 거기에서 나왔던 고고라는 정신적인 경지를, 이미지를 본 거죠. 그래서 그걸 이야기를 한 건데, 그래 조금 기다리다니까 이제 아침 햇빛도 비춰오고 이런데, 아침 햇빛이 이렇게 비춰오면 아름답긴 하지만 벌써 고고라는 그 높은 정신적인 경지는 말하자면, 없어져 버려, 사라져 버려, 소멸하는, 이런 그 천래적인 그 높은 경지 혹은 아름다움. 현대 지금 우리 시대는 시인수도 엄청나게 많고 시도 뭐 종잡을 수 없을 만큼 여러 가지 종류의 시가 양산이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나 그 뭐 의미 있는 작업이라는 것은 결국 소수의 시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어서 그렇게 그냥 양적 팽창이나 범람은 별로 의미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되는 데는 여러 가지 시인들 자신도 물론 조심을 해야 하지만은 특히 평론을 한다는 비평가들이 참 똑똑한 비평을 해야 되는데, 그런 어떤 비평적 지성의 확립이라고 할까, 경지, 이게 사실은 뭐 비평가에 있어서나 시 쓴 사람도 비평적 지성이 있어야 사실은 시를 쓰는 겁니다. 이렇게 쓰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하고 판단하는 게 비평적 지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비평적 지성이라는 비평가들의 몫만이 아니고 시 쓰는 사람에게도 필요한 지성이에요.
뭐 비평적 지성이 확고해야 된다는 이게 뭐 거의 최종적인 처방이라고 할까, 처방을 내놓을 수 있는 항목입니다.